사자 가죽을 쓴 당나귀. 길을 걷던 당나귀가 사자를 만났어요. 흑! 사자다! 당나귀는 놀란 나머지 달아나려고 했어요. 그러나 사자가 움직이지 않자 당나귀는 조심스레 다시 사자에게 다가가서 여기저기를 살펴보았어요. 그건 살아있는 사자가 아닌 사자의 털가죽이었던 거예요. 에휴, 난 또 진짜 사자인 줄 알았잖아. 괜히 놀랐네. 옳지. 내가 이걸 쓰고 다니면 모두들 내가 사자인 줄 알고 놀라겠지? 당나귀는 사자의 털가죽을 쓰고 사자 행세를 하며 동물들을 놀려줬어요. 어흥, 널 잡아먹겠다. 엄마야, 사자다. 사자 가죽을 쓴 당나귀를 본 동물들은 사자인 줄 알고 모두들 겁을 먹고 도망을 갔어요. 당나귀는 자신이 사자가 된 것처럼 착각을 하며 계속해서 동물들에게 겁을 주며 돌아다녔어요. 그러다 당나귀는 꽤 많은 여우를 만났어요. 옳지, 여우 녀석이구나. 당나귀는 여우를 놀려주기 위해 다가갔어요. 어흥, 난 힘센 사자다. 널 잡아먹겠다. 그러나 여우는 들은 채도 않고 자기 갈 길에 갔어요. 당나귀는 다시 한번 소리쳤어요. 어흥, 난 무서운 사자라니깐. 여우는 사자 가죽을 쓴 당나귀를 한번 보더니 콧방귀를 꼈어요. 흥, 이봐, 다른 동물들은 어쨌는지 몰라도 난 안 속아. 사자는 너처럼 그렇게 걷지 않는다고. 그리고 말이야, 목소리도 너처럼 힝 대는 소리도 아니야. 네가 아무리 사자 흉내를 내려고 사자 가죽을 쓰고 다녀도 넌 겁 많고 볼품없는 그냥 당나귀일 뿐이야. 여우는 당나귀를 실컷 비웃으며 걸어갔어요. 그 말을 들은 당나귀는 창피해서 사자 가죽을 버리고 쓸쓸히 돌아갔답니다.